텐텐벳 구십만 원 먹튀 발생.
사설 토토 사이트 텐텐벳이라는 사이트에서 먹튀가 발생했다라는 회원님의 먹튀 신고 제보가 있었습니다. 해당 회원님은 텐텐벳 사이트에 구십만 원을 입금한 후 바카라 게임을 진행하고자 하였지만 오류로 인해서 게임 베팅을 안 했는데 갑자기 보유머니 모두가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텐텐벳 먹튀 사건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회원님은 평소에도 텐텐벳 사이트에서 바카라 게임을 즐겨 베팅하던 회원님이었습니다. 텐텐벳 먹튀를 당한 당일 회원님은 바카라 게임을 진행하기 위해서 총 구십만 원의 원금을 텐텐벳 사이트에 입금을 하였습니다. 그 뒤 회원님은 평소처럼 바카라 게임을 하기 위해서 에볼루션 방에 입장을 하였습니다. 위 텐텐벳 먹튀 증거 자료처럼 회원님은 충전한 구십만 원을 베팅하기 위해서 바카라 게임을 시작하였지만 접속 대기 중이라는 오류로 베팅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회원님은 계속해서 텐텐벳 사이트에서 새로 고침을 하면서 접속이 되길 바랬습니다. 그런데 위 텐텐벳 먹튀 증거 자료처럼 회원님은 여전히 접속되어 있지 않음으로 나오는데 회원님의 보유머니가 육십만 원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회원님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만 원을 입금하였고 아직도 원활히 접속이 되어지지 않아서 베팅을 하고 있지 않은데 회원님의 보유머니가 삼십만 원이나 차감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당황한 회원님은 사이트 측에 연락을 하기 전 일시적인 오류일 수도 있으니 계속해서 새로 고침을 시도하였습니다. 그렇게 회원님은 새로 고침과 사이트 로그아웃을 반복하면서 접속 오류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그런 회원님에게 또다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위 텐텐벳 먹튀 증거 자료처럼 이번에는 회원님의 모든 보유머니가 영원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회원님은 본인 측 인터넷 문제가 아니라고 이제 판단이 되어 사이트 측에 현재 발생한 상황에 대해서 문의글을 남겼습니다. 그런데 텐텐벳 측에서는 정말로 어처구니 없는 답변을 회원님에게 하였습니다. 사이트 측에서는 회원님에게 원래 바카라 게임이 그래요 라는 엉뚱한 답변을 한 것입니다. 회원님은 분명 사이트의 접속 오류로 인해서 구십만 원 원금 중 한 건이 베팅도 정상적으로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회원님은 모든 증거사진을 텐텐벳 사이트 측에 전달하여 본인이 거짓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어필하였지만 텐텐벳 사이트에서는 이를 외면한 것입니다. 그렇게 너무도 화가 난 회원님은 어떠한 보상을 받지 못하고 구십만 원 전부를 허공에 버린 셈이 되어버렸습니다. 해당 회원님은 텐텐벳 먹튀 사이트로부터 접속 오류로 인해서 단 한 건의 베팅을 진행하지 않았다고 강력하게 어필을 하였습니다. 또한 저희 측에 전달한 증거 자료처럼 모든 자료를 텐텐벳 먹튀 사이트에 전달을 하였지만 이런 한 푼 받지 못했습니다. 회원님은 접속 오류로 인해서 명백하게 베팅을 진행하지 못했는데 회원님의 보유머니로 자동 베팅을 되어 모든 금액을 손실본 사건입니다. 사이트 측에서 이를 조작한 걸로는 보여지지는 않으나 접속 오류는 명백한 사이트에서 책임을 져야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무책임한 태도로 회원님들을 응대한다면 더 이상 텐텐벳 먹튀 사이트를 이용하는 회원님들은 없을 것입니다. 현 시간 부로 텐텐벳은 먹튀 사이트로 확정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